일 장. 운동을 시작한 이유. 우리 형부 요즘 몸이 좋아졌더라. 그 말은 시작이었다. 아내와 칠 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 민수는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늘 무뚝뚝했지만 성실한 사람이었다. 결혼 오 년 차쯤 우리 사이엔 대화가 줄었고 나는 그저 그런 결혼 생활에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다. 그런 우리 앞에 아내의 동생 처제 수진이 나타났다. 갑작스럽게 남자친구와 이별한 뒤 집에서 쉬게 된 그녀는 밝고 명랑했으며 무언가를 결심한 듯 운동에 매진하기 시작했다. 형부도 같이 운동하실래요? 같이 피티 등록해요. 처제의 제안은 처음엔 그저 기분 좋은 농담이었다. 민수는 무표정하게 고개를 끄덕였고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웃으며 지켜봤다. 그렇게 그들은 함께 운동을 시작했다. 아침마다 나보다 먼저 일어나 헬스장에 가고 단백질 쉐이크와 식단 조절 이야기를 나누고 어느새 둘은 운동 메이트가 되었다. 이 장. 이상한 낌새. 처음엔 고마웠다. 민수가 집안일도 더 열심히 하고 건강한 생활을 하면서 예전보다 말도 많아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점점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다. 민수의 핸드폰엔 잠금이 생겼고 샤워를 하면서도 핸드폰을 가지고 들어갔다. 퇴근 후 헬스장을 간다며 외출하더니 몇 시간씩 돌아오지 않는 날이 늘었다. 수진은 예전보다 조심스러워졌고 나와의 대화도 피하는 듯했다. 어느 날 나는 그들의 운동 어플 기록을 보게 되었다. 같은 시간, 같은 거리, 같은 루트. 그리고 같은 운동 메모. 오늘 너무 힘들었는데 형부 덕분에 버텼어요 라는 문장을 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삼 장. 폭풍의 전야. 내가 묻자 민수는 의외로 태연하게 말했다. 뭐가 문제야? 그냥 운동 같이 한 거야. 나 요즘 몸도 좋아지고 기분도 괜찮아. 당신도 운동 좀 하지 그래. 그 말은 기름을 붓는 말이었다. 나는 수진에게도 물었다. 그녀는 눈을 피하며 말했다. 언니, 오해하지 마. 형부는 진짜 좋은 사람이야. 나도 감사하고 있고 그 이상은 없어. 하지만 감정은 말로 숨길 수 없었다. 수진의 얼굴에 스치던 미묘한 웃음, 민수가 수진을 바라보는 눈빛. 나는 알고 있었다. 그들은 뭔가를 공유하고 있었고 그건 내가 결코 낄 수 없는 세계였다. 사 장. 무너지는 집. 그날 밤 나는 민수의 차량 블랙박스를 몰래 열었다. 영상이 시작되자마자 익숙한 목소리가 귀를 찔렀다. 민수였다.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엔 수진. 그녀의 웃음소리는 내 기억 속에 그 밝던 모습이 아니었다. 유혹 섞인 낮은 음성이었다. 형부, 오늘 근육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다 내 덕인 거 알지? 수진의 손이 민수의 허벅지를 스쳤다. 민수는 그 손을 덥석 잡았다. 그들의 눈빛은 이미 부부가 넘을 수 없는 선을 넘고 있었다. 그리고 화면 속 민수가 그녀의 목덜미를 당기듯 끌어안고 입을 맞췄다. 깊었다. 격렬했다. 나는 숨이 막혀 화면을 꺼버렸다. 핏줄이 관자놀이를 때렸다. 주방으로 달려가 냉장고 문을 열고 병째 소주를 들이켰다. 눈물이 아니라 울화가 흘렀다. 이게 진짜였구나. 내가 잠시 미쳐있던 시간이었구나. 그날 밤 나는 말없이 짐을 쌌다. 민수는 오지 않았다. 수진도 들어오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 거실 탁자 위에 이혼 서류를 올려두고 집을 나왔다.
며칠 후 친구에게 연락이 왔다. 야, 민수랑 수진 지금 제주도야. 커플 사진 올리고 난리 났어. 비공개 계정인데 우연히 봤어. 사진 속에서 민수는 수진의 허리를 감싸 안고 있었다. 둘은 하얀 시트 위에서 선글라스를 낀 채 다리를 꼬고 있었다. 해시태그 운동 커플 해시태그 피트니스 러브 해시태그 시작은 오늘부터. 그 사진을 보며 나는 웃었다. 쓰디쓴 웃음이었다. 인간은 욕망 앞에 얼마나 천박해질 수 있는지를 나는 두 눈으로 보았다. 오 장. 그 후에 나. 나는 사라지지 않았다. 조용히 그리고 아주 천천히 그림자처럼 움직였다. 사람들이 내가 무너졌다고 수군댈 때 나는 가만히 웃으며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민수. 그는 회사를 관뒀다고 했지만 실상은 회식 자리에서 신입 여직원에게 예전엔 처제랑 운동하다가 더 땀나는 짓도 했지라고 헛소리했다가 뒷감당 못하고 짐 싸고 나왔다더라. 수진? 그녀는 운동 크리에이터랍시고 야릇한 옷 입고 스트레칭 콘텐츠 올리다 커뮤니티에서 조롱거리 됐다. 댓글엔 형부 찾는 콘텐츠냐는 말이 수두룩했다. 나는 멀리 떠나지 않았다. 서울을 떠난 건 맞지만 정체를 숨긴 채 고급 스파에서 일하기 시작했다. 얼굴을 바꾼 것도 아니고 성형한 것도 아니었다. 그저 눈빛 하나, 말투 하나, 손짓 하나로 완전히 달라졌다. 남편 뺏긴 여자가 아니라 여자를 키우는 여자가 된 거다. 육 장. 복수의 씨앗. 일 년 뒤 나는 그 스파를 인수했다. 리브앤로즈. 이름은 바꾸지 않았다. 대신 내부를 새로 바꿨다. 마사지 룸에는 분홍 조명과 우아한 향이 가득했고 고객의 마음을 풀어주는 이혼 회복 프로그램이 생겼다. 남자한테 상처받은 여자가 이곳에서 다시 태어났다. 익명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다. 전 동생에게 남편을 빼앗겼습니다. 형부요? 침대에서 더 잘 맞는다던 그 입으로 저를 조롱했었죠. 하지만 지금은요? 전 누군가의 아내가 아니라 많은 여성의 언니입니다. 이 한마디가 기사 제목이 됐고 검색어 일 위를 찍었다. 칠 장. 우연한 재회. 그날 브이아이피 프라이빗 클래스. 중년 커플이 예약했다. 여자는 명품 옷에 진한 향수를 뿌렸고 남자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민수였다. 그 뒷모습 나는 단번에 알았다. 민수씨. 그가 고개를 들었다. 순간 표정이 일그러졌다. 어디서 본 적 있죠? 그 옆에 여자가 물었다. 나는 그를 향해 웃으며 말했다. 아니요. 저는 원래 잊혀진 여잔데요. 어떤 사람들은 평생 저를 못 잊죠. 민수는 입술을 꽉 깨물었다. 나는 고개를 돌렸다. 더는 눈길도 주기 아까웠다. 팔 장. 사이다의 끝. 며칠 뒤 내 브랜드 자회사에 수진이 지원했다. 프로필 사진은 무리한 보정 탓에 눈꼬리가 이상했고 자기소개서엔 과거의 실수를 성장의 자양분 삼겠다고 써 있었다. 웃음이 났다. 진짜 자양분은 내가 삼았는데 말이지. 며칠 뒤 수진이 직접 찾아왔다. 허리까지 내려오는 싼 재질 원피스, 스모키 화장, 과하게 진한 향수. 그녀는 예전의 화려함 대신 애처로운 눈빛을 달고 왔다.
언니, 진짜 미안해. 그땐 내가 너무 어렸어. 솔직히 형부가 그 사람한테 흔들린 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근데 언니는 항상 멋졌잖아. 나는 커피를 내렸다. 그리고 조용히 한마디 덧붙였다. 수진아, 넌 예전에 내 앞에서 그랬지. 형부는 침대에서도 자기 스타일이라고. 자매끼리 취향도 겹친다며 낄낄댔잖아. 수진의 얼굴이 굳었다. 입술이 떨렸다. 이번엔 네가 굽히고 내가 웃을 차례야. 근데 미안. 우리 브랜드는 네가 앉을 자리가 없어. 회의실 문을 열어줬다. 나가는 문 왼쪽이야. 오른쪽은 직원들 회의실이고 넌 그 문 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수진은 말없이 사무실을 나갔다. 등 뒤로 문 닫히는 소리가 무겁게 울렸다. 그리고 나는 회의실 문을 닫으며 속으로 되뇌었다. 남의 남자의 손댄 데가 이제야 갚는 거야. 내 첫 책의 마지막 문장엔 이렇게 적었다. 불륜은 불처럼 타오르지만 결국 연기처럼 사라진다. 나는 그 잿더미 위에서 가장 반짝이는 나를 다시 태어났다. 구독하시면 충격적인 실화를 바탕으로 재미있는 사연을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